아, 아, 막 짜서 내려오는 거. 빵 먹고 싶은데 돈은 없고. 야, 오현민 일로 와봐.
네.
일로 온나 빨리. 삼, 이, 어, 했어. 어, 야, 있잖아. 니 다음 공연 뭔지 아나?
잘, 잘 모르겠습니다.
지금 장난하나? 팜플렛 안 봤어, 이거? 이거 삼백 명 다 가지고 있는데 이거 안 봤어?
죄송합니다.
하, 케이팝 다음에 락킹인 건 아나?
잘 모르겠습니다.
락킹. 야, 락킹에 이번에 헬로 트레인하고, 어? 두프로 루플로에, 어? 미스터 스플릿까지 나온다 하는데 그것도 몰라?
죄송합니다.
어?
죄송합니다.
하, 제대로 좀 살아라, 인생 좀 알았나?
죄송합니다.
들어갈 테니까 욕하지 말고, 어? 없는 데서 욕하지 마.
네, 알겠습니다.
어, 들어간다.
네.
나쁜 기집애.